안녕하세요. 저는 50 플러스 캠퍼스 메이커스 강사 김상민입니다. 지금까지 앞선 5개의 강의를 통해 FDM 프린터, DLP 프린터, 레이저 조각기 등 메이커스 랩의 다양한 장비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50 플러스 남부캠퍼스 메이커스 랩에서 직접 이 장비들을 사용하시게 될 텐데요. 장비들을 오래오래 그리고 고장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몇 가지 유의사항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재료 교체입니다. 사용 중인 재료가 다 소진되었거나 재료 교체가 필요할 때에는 필라멘트를 unload한 뒤에 새로운 재료를 삽입하여 로딩해 주세요. 두 번째, 노즐 청소 및 베드 청소입니다. 이 장비는 출력 전 노즐 끝이 베드의 접점 부위를 터치해서 베드와 노즐 사이의 간격을 자동으로 조정하는 auto leveling 과정을 진행합니다. 노즐과 bed auto leveling 접점 부위에 이물질이 있는 경우에 auto leveling이 실패하게 되는데요. 쇠솔을 이용해서 주기적으로 노즐을 닦아주고 베드는 항상 청결한 상태로 관리해주세요. 세 번째, 재료 교체 시 노즐 내부 청소. 성분이 다른 재료를 동일 노즐에 혼용해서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재료의 특성과 녹는 점이 다르기 때문에 노즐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분이 다른 재료를 사용하게 될 때에는 온도를 히팅한 후에 extruder를 분리하여 노즐 내부를 깨끗이 청소한 후에 새로운 재료를 삽입해 주세요. 첫 번째, leveling입니다. Leveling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출력물이 베드에 안착되지 않습니다. Leveling을 꼭 확인해 주세요. A4 용지를 레진 수조 크기로 잘라넣고 베드판 고정 레버를 풀어줍니다.
세팅, Z offset을 누르면 베드판의 위치가 0으로 내려갑니다. 레진 수조 고정 레버를 풀어준 뒤 레진통과 베드판 사이의 공간이 A4 용지가 살짝 스치는 정도의 높이가 되도록 0.05mm 단위씩 높이를 조절해 줍니다. Leveling 조절이 완료되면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 베드를 홈 위치로 올려놓은 뒤에 레진 수조 고정 레버와 베드판 고정 레버를 고정해 주면 됩니다. 두 번째, 수조 세척입니다. 수조 안의 재료가 오래되어 경화되거나 출력에 실패한 찌꺼기가 수조 안에서 굳어 있으면 UV가 레진에 정상적으로 닿지 않아 출력에 실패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재료를 버리고 수조를 알코올로 깨끗이 세척해 주세요. 세 번째, FEP 필름 관리입니다. 수조 내부 필름에 스크래치가 있으면 출력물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날카로운 재질로 바닥면을 긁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스크래치 발생 시에 필름을 교체해 주세요. 첫 번째, 베드 청소입니다. 사용 후에는 X축을 안쪽으로 밀고 벌집판을 들어 올려 밑에 쌓인 분진을 정리해 주세요. 레이저가 장시간 쌓인 쓰레기를 태워 화재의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반사경 및 렌즈 청소입니다. 반사경에 분진이 묻어있는 채로 레이저를 사용하게 되면 레이저 램프 수명이 줄어듭니다. 사용 후에는 알코올과 면봉으로 반사경의 분진과 얼룩을 닦아주세요. 반사경 고정부에 힘이 가해지면 레이저 초점이 틀어질 수 있으니 가볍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가이드 청소입니다. 한 달에 한 번씩은 X, Y축 가이드에 윤활유를 도포해주세요. 네 번째, 냉각수 교체입니다. 냉각수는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씩은 교체해주세요. 냉각수가 부족하거나 냉각수에 이물질이 포함되면 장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냉각수에 부동액을 섞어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개인 재료 사용 시 주의사항입니다. PVC, PC 등 레이저에 녹을 수 있는 재료는 사용하지 마세요. 검증되지 않은 재료는 관리자에게 문의 후 사용해 주시고 재료에 맞게 파워나 속도를 테스트해서 조절해 주세요. 이때 최대 파워는 80을 넘지 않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50플러스 남부캠퍼스 메이커스랩 장비 사용 시에 주의해야 될 사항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어떠세요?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별로 어렵지 않죠? 메이커스랩에 와서 직접 장비를 사용하다 보면 이러한 장비들에 금방 익숙해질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갈 메이커스의 세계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